동태찌개 하는데 육수 좀 내서 해보려고 했어요. 여기 팩이 하나 들어갑니다. 예, 오늘은 또 이렇게 <laughs> 동태를 이렇게 두 마리씩 넣어놓고 이렇게 봉지에 담겨서 팔아요. 그래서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얼은 거 녹였어요. 녹이고 오늘은 또 이렇게 동태 가지고 동태찌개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손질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배 부분을 여기를 배를 이렇게 가위 갖고 이렇게 갈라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. 아이고, 알이 <laughs> 어머야, 알이 들어있어요. 어머. 아이고, 세상에 소중한 알이 들어있네. <laughs> 이렇게 손질한 거는 여기다 넣어놓고 손질이 다 끝나서 이제 씻어보려고요. 아이고, 세상에 알이, 아이고 <laughs> 요렇게 알이 나왔어요. 예. 요렇게 잘 씻어진 생선을 이렇게 와인을 이렇게 살살 붓겠어요. 이게 종이컵으로 한 컵 분량인데 요렇게 잠시 한 30분 동안만 재놓으면은 아주 비린내가 싹 가셔가지고 찌개를 해놓으면 아주 맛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부어놓겠습니다. 재놓겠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비린내가 또 이 동태가 비린내가 은근히 많이 나요. 그래서 이렇게 와인에 재놨습니다. 예, 이제 동태찌개에 들어갈 재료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. <laughs> 된장, 고추장, 그리고 뭐 고춧가루, 마늘, 파, 땡초, 두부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. 양파 반 개만 할까 봐요. 생선이 뭐 두 마리라고 그래도 뭐 다듬고 보니까 몇 조각 되지도 않네. 그래서 양파 반 개만. 찌개니까 약간 너무 가늘게 하지 말고 도톰하게. 파는 이렇게 그냥 길게 어슷하게.
얘 이제 홍고추하고 청고추가 있는데 이 홍고추는 씨가 너무 커서 이걸 좀 더 드러내야 될 것 같아요. 준비가 됐고요. 얘 이제 두부는 <laughs> 뭐 이거 한 번 다 넣지요 뭐. 그냥 이렇게 약간 도톰하게 이렇게 해서 두부가, 무는 요만큼만 쓸면 되겠네요. 무가 약간 도톰하게 했어요. 와인에다가 재놓은 거를 이렇게 건지겠어요. 그냥 씻지는 안 하고, 이거 아까 다 깨끗이 씻은 거니까 그냥 와인에다 재놓은 거를 비린내 좀 가시라고 이렇게 해서 건져가지고 이제 찌개 하면 됩니다. 이렇게 건져졌고요. 얘 이제 국물을 다시물 쓰려고 이렇게 다시물이 안 쳐놨는데 이제 잘 끓었어요. 이래서 이제 요거 건져내고 끓여준 다시물을 여기다가 냄비에 옮겨가지고 붓고 있어요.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고기가 작아서. 쳐놓은 다시물이 끓고 있어서 이제 된장 넣었어요. 된장 한 스푼 넣고 또 고추장 요거 한 스푼 넣고요. 된장하고 고추장 풀은 다시물이 이제 팔팔 끓고 있어요. 국물이. 그래서 이제 생선을 넣고요. 이제 이렇게 팔팔 끓이겠어요. 아이고, 이제 잘 끓어서요. 또 이제 여기다가 물을 넣겠어요. 물을 넣고 또 이제 팔팔 끓여주겠어요. 얘 이제 또 잘 끓고 있어서 이제 마늘 넣겠어요. 마늘 들어가고 고춧가루 이거 한 스푼 이렇게. 아이고야, 이거 빠질 뻔했네. <laughs> 근데 요거는 좀 끓은 다음에 나중에 넣어야 돼, 사실은. 네, 요거 네. 이렇게 들어갔고요. 부서질까봐 얘네들은 조심해야 돼. <laughs> 다시다 조금 넣고요. 또 약간 싱거워서 맛소금 한 스푼, 양파를 또 이렇게 먼저 넣어주고요. 두부는 이렇게 이제 간은 다 된 것 같아요.
이렇게 두부가 얹어졌고 파, 홍고추하고 땡초, 예, 아주 아이고 세상에 맛있게 잘 끓고 있어요. 아이고 너무나 맛있어요. 국물을 먹어보니까 그 생선에서 나는 비린내도 안 나고 아주 깔끔하게 맛있게 잘 끓여졌어요. 아이고 이렇게 날씨 추울 때 이렇게 동태찌개 얼큰하니 좋죠. 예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동태 갖고 이렇게 찌개를 해봤습니다. 예.